여름 보양식의 대표 삼계탕! 어르신들도 복날에 꼭 한 그릇 정도는 챙겨 드시죠? 그런데요, 잘못 드시면 건강식이 아니라 기름 덩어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? 안녕하세요. 어르신들께 도움을 드리기 위해 하늘에서 내려온 아기여우 호아예요. 오늘은 삼계탕이 진짜 보양식이 되는 방법과 잘못 먹었을 때 오히려 건강에 해가 되는 이유까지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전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면 호아한테 큰 힘이 됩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먼저 삼계탕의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 삼계탕은 예로부터 삼복날에 몸을 보충하는 보양식으로 사랑받아왔어요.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해 기운을 채워주고 인삼, 마늘, 대추는 피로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. 이렇게만 보면 삼계탕은 정말 훌륭한 건강식이에요. 그런데 문제는 먹는 습관입니다. 첫 번째는 닭 껍질이에요. 껍질에는 단백질보다 지방이 훨씬 많고 그 중에서도 포화지방이 많이 들어있어요. 포화지방은 혈관 속에 쌓여서 혈관을 좁히고 딱딱하게 만듭니다. 그러면 피가 잘 안 통하고 혈압이 오르면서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죠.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게 바로 콜레스테롤인데요. 콜레스테롤은 사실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성분입니다. 세포벽을 만들고 호르몬을 만드는 데에도 쓰이는 중요한 재료예요. 그래서 콜레스테롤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. 문제는 나쁜 콜레스테롤이 많아질 때예요. 나쁜 콜레스테롤은 혈관벽에 들러붙어서 혈관을 점점 좁히고 딱딱하게 만듭니다. 이걸 동맥경화라고 부르는데요. 이렇게 되면 피가 잘 안 통하고 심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큰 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삼계탕 드실 때 닭 껍질과 기름진 국물을 함께 먹으면 몸에 필요한 영양은 조금 얻고 나쁜 콜레스테롤은 잔뜩 쌓이는 꼴이 되는 거죠. 두 번째 문제는 국물입니다. 닭을 오래 끓이다 보면 국물 위에 기름이 둥둥 뜨는 거 보셨죠? 그 기름에도 포화지방이 가득 들어있습니다. 게다가 국물은 소금 간을 하니까 나트륨도 많죠. 여름에 땀을 많이 흘리면 몸속 수분과 염분이 빠져나가는데 이때 짠 국물을 많이 드시면 잠시 시원하고 힘이 나는 것 같아도 결국 혈압은 더 올라가고 탈수도 심해질 수 있어요.
즉, 기운 보충하려고 삼계탕을 드셨는데 오히려 혈압과 혈관 건강을 해치는 역효과가 나는 겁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드셔야 할까요? 첫 번째, 국물 위에 뜬 기름은 숟가락으로 살짝 걷어내세요. 보기엔 귀찮아도 이 한 숟갈이 지방을 크게 줄여줍니다. 두 번째, 닭껍질은 벗겨내고 살코기 위주로 드시는 게 좋아요. 껍질에 포화지방은 버리고 살코기에 단백질만 챙기시면 훨씬 건강에 좋습니다. 세 번째, 밑반찬도 조심하세요. 삼계탕에는 보통 김치나 젓갈 같은 짠 반찬이 함께 나오는데요. 국물도 짠데 반찬까지 짜게 드시면 나트륨이 2배, 3배 이렇게 늘어납니다. 가능하면 나물이나 채소 같은 싱거운 반찬을 곁들여서 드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. 정리해드릴게요. 삼계탕은 단백질과 좋은 재료가 들어있는 훌륭한 보양식입니다. 하지만 닭 껍질과 기름, 짠 국물을 그대로 드시면 건강식이 아니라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어요. 국물 기름은 걷어내고 껍질은 빼고 나물과 함께 드시면 삼계탕은 어르신의 여름을 지켜주는 최고의 건강식이 될 수 있습니다. 선녀님께 보고. 선녀님, 오늘은 여름 보양식 삼계탕 속에 숨어있는 기름과 소금의 함정, 그리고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삼계탕은 분명 몸에 좋은 음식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든든한 보양식이 될 수도 있고 그저 기름지고 짠 음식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. 조금만 신경 쓰면 똑같은 삼계탕 한 그릇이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는 든든한 약이 될 수 있다는 사실도 배웠답니다. 여름철 지치고 땀 많이 흘리는 날일수록 뭐라도 챙겨 먹자 하는 마음이 크실 텐데요. 오늘 알려드린 방법 기억하시고 국물은 기름을 걷어내고 껍질은 빼고 짠 반찬 대신 싱거운 채소와 함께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작은 습관 하나가 어르신들의 혈관 건강 그리고 올 여름 건강을 크게 지켜줄 겁니다. 앞으로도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건강 비밀 찾아 알기 쉽게 전해드릴게요. 아기여우 호아 울림.